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어려움 겪지 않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으로 참여하는, 참여하는 많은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분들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각자의 처소에서 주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을 잘 바라볼 수 있도록 그 여건과 환경을 허락하여 주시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늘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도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의 말씀의 꼴을 잘 먹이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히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자신의 것으로 삼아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언제나 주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시고 주님 아래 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가지 더 기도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에 점점 퍼져나가고 있는 코로나 때문에 선교사님들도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그분들이 사역을 하는데 어려움 겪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다른 나라들 위해서 중보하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함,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이 시간 또한 간절히 주님께 부르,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전 세계에 있는 선교사님들 아버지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분들이 있는 곳도 점점 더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장되고 있고 너무나 많은 어려움들을 그들이 겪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선교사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사역에 어려움 겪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또한 바라기는 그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 그 질병 때문에 이제는 우리나라보다 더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어려움이 속히 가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모든 어려움이 이제 시작되었는데 사, 빨리 사그라들어서 안정세를 갖고 그분들의 모든 삶이 평안을 얻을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동일하게 이 모든 질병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질병이 속히 사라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 있는 모든 분들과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알고 계신 옛날 이야기 하나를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옛날에 한 만석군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만석군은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아들이 장성해서 결혼을 시켜야 되겠는데 이 많은 재산을 잘 관리할 수 있을 맡길 만한 자신이 없어서 지혜로운 며느리를 얻어야겠다라고 이 만석군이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지혜로운 며느리를 얻을 수 있을까? 예, 공고를 내고 후보자들이 세 명 왔는데 후보 세 명들에게, 세 명에게 엽전 한 냥씩을 주고서는 이렇게 말했답니다. 이것을 가지고 가서 이 방을 가득 채울 수 있는 거를 사가지고 오십시오. 그러자 그 여자들이 엽전 한 냥을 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저녁 때가 돼서야 돌아왔는데 첫 번째 처녀는 낡은 집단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낡은 집단을 쭉 쌓아보는데 방 한쪽 구석밖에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처녀는 쌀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그 쌀알을 쭉 방바닥에 펴놓으니까 방바닥은 가득 채웠지만 그 이상 쌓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처녀가 사온 것을 보니 그 여자는 작은 초를 사왔습니다. 그리고 초를 켜자 방 안에 빛이 가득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세 번째 처녀가 그 남자와 결혼을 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빛은 그것이 작고 보잘것없게 보이기는 하지만 방 전체를 비추고 그리고 온 세상을 밝히 비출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빛을 세상에 비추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명예를 드높이고 싶어 할 뿐입니다. 빛을 통해서 어두운 곳을 밝히려고 하는 사람들은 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그런 사람들이 위대한 사람으로 존경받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신을 드러내기를 원하는 사람은 찬란하게 빛나다가 결국 그 재료가 다 타버려서 불이 꺼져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빛으로 어두운 곳을 밝히는 사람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영원히 타올라서 그 불이 꺼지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그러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향해 나는 빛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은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이나 되는 먼 시간에 사셨던 분이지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자신의 빛을 현재에 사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비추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어두운 곳을 밝히 비추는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빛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예수님의 빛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그분의 빛을 통해서 자신의 어두운 곳을 밝히지만 그 빛을 거부한 사람들은 영원한 어두움 속에서 고통받게 됩니다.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롯 왕은 세례 요한의 빛을 싫어했습니다. 때로는 그 빛, 그 빛으로 자신을 돌아보기 원하는 때도 있었지만 대부분 그를 잘 받아들이지 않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선포를 들을 때는 달게 들었지만 세례 요한이 멀리 가 있을 때는 결국 그를 사로잡아서 사형시켜서 없애버리게 되는 비참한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 곁에 자기보다 더 밝은 빛을 비추는 사람이 있는 것을 꺼리기도 합니다. 질투하는 것이죠. 더 밝은 빛 때문에 자신의 빛이 묻혀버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논쟁을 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빛 때문에 사람들에게 비추이는 자신의 빛이 바래지는 것이 싫어, 극단적으로 싫어한 나머지 결국 예수님을 잡아다가 죽이고 맙니다. 반면에 그 밝은 빛으로 자신도 밝아지기를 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따르던 당시의 사람들입니다. 병든 사람, 가난한 사람, 삶이 궁핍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의 빛을 받아들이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 중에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빛을 받아들여서 자신의 어두운 곳을 비추는 사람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은 예수님의 빛을 따라가고 예수님의 빛을 자기, 고, 자기 것으로 삼고 예수님의 빛을 자신의 어두운 곳을 밝히 비추는데 사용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빛으로 자신의 삶을 비추고 어두운 내면을 밝혀주고 그리고 그 빛으로 자신만 비추는 것을 넘어서서 그 빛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비추어주는 여기 있는 모든 분들, 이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삼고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모든 것으로 삼는 모든 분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비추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빛을 온전히 나의 것으로 받아들여서 나의 삶을 비추고 나의 생활을 비추고 나의 어두운 곳을 비추고 그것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까지 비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붙들어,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주님 원하시는 뜻